안녕하세요. 양평을 전문으로 하는 명품 전원TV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양서면 증동리에 위치한 견고하게 잘 지은 철근 콘크리트 주택인데요. 인테리어가 너무 예쁜 고급스럽게 잘 지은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주택은 국수전철역을 이용하여 서울 출퇴근이 가능한 실거주하기 아주 좋은 주택입니다. 또한 평지성이면서도 전원마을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고요. 또 청계산 자락이 이렇게 지금 파노라마로 아주 시원하게 보이는 전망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자, 이렇듯 멋진 우리 주택 개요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도로지분 포함 전체 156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48평입니다. 벙커형 주차장이 별도로 10평이 따로 있습니다. 건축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외장은 보여주시는 대로 조적과 징크로 마감하였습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이며 난방은 LPG 가스 보일러이고요. 개별 지하수와 개별 정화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주택 단지 내 도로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단지 내 진입도로입니다. 아스콘으로 아주 깔끔하게 단지 내 도로가 포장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렇게 보여주시는 우리 주택의 모습입니다. 석축공사는 보여주시는 대로 아주 견고하게 옹벽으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도로도 아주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밤나무 밑으로는 좀 작은 천이 흐르고 있어서 물소리가 졸졸졸졸 아주 아기자기하게 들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굉장히 평지성으로 편안하게 접근하시는 주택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택이 조금 이렇게 높아서 조망이 아주 시원하게 나오는 주택입니다. 자, 우리 주택 벙커형 주차장이 한 10평 정도 있고요. 오버헤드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주차장도 메탈 사이딩으로 벽면을 아주 깔끔하게 마감을 하셨습니다. 아주 주택 자체를 세련되게 마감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철대문이 있는데요. 이 공간도 아스콘 포장을 하셔서 차량 한 대 더 추가 주차 가능하게 마감을 하셨습니다. 자, 우리 주택 올라와서 보시면 우측으로는 거실 창 쪽으로는 이렇게 잔디 정원이 아담하게 있습니다. 잔디 정원과 앞쪽으로는 화단이 소나무와 배롱나무와 아주 예쁜 꽃들이 야생화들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택 마당에서 보여지는 와, 이 청계산 자락 파노라마 view입니다. 요소요소 사이사이에 전원마을도 내려다 보이고요. 청계산 자락이 아주 시원하게 보이는 이런 전망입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이렇게 가시면은요.
우리 여기 밑에는 주차 박스인데요. 주차 박스 위에도 석재 타일로 아주 깔끔하게 마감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경계에 펜스 마감 하셨고요. 또 한쪽 벽면은 이렇게 정원수 경계 마감을 하셨습니다. 에메랄드 그린이 벽체 차폐막 역할을 해주고요. 요소요소의 야생화 그리고 반송도 어우러져 있고요. 여기 또 이렇게 지금 정원에 약간 돌담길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화단이 아주 아기자기하고 멋스럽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 또 군데군데 화산석 마감도 하셨고요. 그리고 요 뒤쪽으로는 텃밭이 제법 넓습니다. 농사가 아주 야무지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이렇게 뒤돌아서시면 아주 예쁜 아기자기한 우리 주택 화단 모습입니다. 그 주택 옆으로는 나무 데크를 하지 않고 깔끔하게 관리하기 편안하게 석재 타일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보여지는 여기 수도가 있고요. 텃밭과 화단 관리하실 수 있고요. 여기는 마당을 나오시면 사방으로 보여지는 이 청계산 view가 굉장히 view 맛집인 듯 합니다. 아주 시원시원하고요. 바로 우리 주택 앞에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조망입니다. 그리고 주택 앞쪽도 이렇게 석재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관 들어가기 전에 바로 우측 우리 또 여기 아주 멋진 공간이죠. 썬룸 공간을 아주 멋스럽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등도 예쁘게 해놓으시고 테이블 하나 멋지게 놔두시고 창호를 이렇게 사방으로 내셔서 시원하게 탁 트인 전경을 보시면서 홈파티를 즐기실 수 있는 카페 감성 돋는 그런 공간입니다. 정말 이 집은 굉장히 푸르른 초록을 볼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견고한 현관문을 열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이렇게 멋진 등이 예쁘게 보이고요. 좌측에 4칸짜리 신발장 아주 넓게 되어 있습니다. 골드 손잡이 있고요. 밑에 신발 여분 수납 가능합니다. 우측으로도 수납 공간 더 있고요. 앉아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3중 슬라이딩 도어 중문이 있는데, 자, 보이시죠? 네, 자동 중문입니다. 굉장히 이 집은 인테리어가 세련되고 자재를 좋은 걸 쓰셔서 아주 굉장히 예쁜 주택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거실 모습이고요. 거실 굉장히 넓습니다. 전체적으로 저 위에 간접등 설치하셨고 실링팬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창호, LG 시스템 창호를 설치하셨습니다. 이중 창이고요. 이 거실에서 보여지는 청계산 자락이 파노라마 view로 아주 멋스럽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택 군데군데 창도 많이 내셔서 아주 개방감 시원합니다. 거실이 꽤 넓습니다. 이 넓은 소파가, 굉장히 큰 소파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도 요 아트월 공간도 그렇고 가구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전체적인 거실 모습입니다. 거실하고 주방 일체형이고요. 우리 주방도 등이 너무 주부들 감성 돋는 아주 주방으로 등도 설치하셨습니다. 이렇게 지금 아일랜드 식탁, 의자도 파스텔 톤으로 아주 아기자기 해 놓으셨고요. 전체적인 우리 주방 모습입니다. 화이트와 그레이 상부장, 그리고 그 위에도 화이트 상부장이 별도로 더 있어서 굉장히 개방감도 있으면서 넉넉한 수납 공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LG 디오스 인덕션 있고요. 3구짜리. 그리고 여기 지금 한쪽 벽면에 붙박이장 키 큰 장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지금 요 냉장고도 요 주택에 맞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의자와 체어와 같이 색깔을 같은 톤으로 하셔서 냉장고는 선물로 드릴 예정입니다. 여기도 수납 공간 충분하고요. 그리고 요 안쪽에 지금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요 공간 보일러실로도 쓰시고 여기 세탁실로도 쓰실 수 있고요. 여기 또 환기될 수 있는 환기창 별도로 있습니다. 우리 주방 모습이고요. 주방에서 바로 일체형이지만 넓은 거실 공간 모습입니다. 인테리어가 벽체도 이 바닥재도 타일 마감이 아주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요 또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여기 안방 마스터룸으로 쓰고 계십니다. 자, 여기 지금 천장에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창호 있습니다. 개방감 시원하고요. 여기 또 붙박이장도 파스텔 톤으로 전체적인 가구 칼라도 아주 잘 맞췄습니다. 굉장히 세련된 감각을 갖고 계신 분이 건축을 하셔서요. 가구 하나 배치가 굉장히 예쁘게 시공을 마감을 해 놓으셨습니다. 요 안쪽에 지금 요 공간은요, 안방 화장실이에요. 근데 여기는 지금 여기 또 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거실에서도 통로 소통을 하실 수 있고, 여기 안방에서도 활용하실 수 있고, 바닥은 대리석 느낌이 나는 타일로 아주 멋스럽게 마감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 안쪽에 보시면 욕조 마감을 또 해놓으셨고 샤워부스, 그리고 지금 겨울에 따뜻한 온풍기 나올 수 있는 햄펠 설치해 놓으셔서 겨울에도 아주 따뜻하게 욕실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지금 변기, 세면기가 아주 세련되게 마감을 해 놓으셨습니다. 지금 전체적인 안방 모습이고요. 우리 이렇게 거실로 나오면 여기 거실에서도 바로 이렇게 지금 화장실, 안방하고 거실하고 이어져서 이용하실 수 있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도기, 세면기, 타일이 아주 멋스럽게 고급스럽게 호텔식으로 마감을 하신 것 같습니다. 자, 2층 올라가시기 전에요. 계단실 밑에 여기 또 중문은 이렇게 유리문으로 마감을 하셨는데, 여기도 굉장히 넓습니다. 공간 활용 아주 팬트리 공간으로 충분히 다양한 거 수납 가능하고요. 자, 2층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화이트에 하드 원목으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기 중간에 갤러리 창도 아주 멋스럽게 마감을 해 놓으셔서 채광이 굉장히 좋아서 집이 굉장히 밝고 화사하고 따뜻한 느낌이 듭니다. 자, 올라오시면 바로 이렇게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통창이 있는데요. 자, 우리 주택 계단 조명등도 아주 멋스럽게 마감을 하셨습니다. 갤러리 창과 저 조명이 아주 화사하게 마감을 하셨고요. 안쪽에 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2층 방이고요. 오, 여기도 또 화이트 톤에 붙박이장도 화이트로 전체 벽면, wainscoting 마감된 붙박이장이고 아주 세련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역시 양쪽으로 창호 내셨는데, 이 눈높이가 청계산 자락이 능선이 너무 예쁘게 보여지는 view입니다. 굉장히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가구도 아주 배색 색감 맞춰서 세련되게 배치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입구에 이렇게 또 수납 공간 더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은 이 집은 아주 걱정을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여기 2층에 화장실입니다. 2층 화장실도 아주 넓고요. 그레이 톤으로 뭔가 묵직하고 세련된 느낌의 고급스러움이 더해집니다. 변기 도기는 또 아메리칸 스탠다드 도기로 마감하셨네요. 저 해바라기 수전도 아메리칸 스탠다드고요. 아주 굉장히 화장실도 고급스럽게 마감을 하셨습니다. 자, 2층 또 안쪽 방이에요. 여기도 공간이 꽤 넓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제 비어져 있는데요. 저 뒤쪽으로도 픽스창이 있어서 채광이 잘 되고요. 요 앞쪽으로도 창호가 있어서 역시 청계산 자락, view가 여기는 view 맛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간접등하고 요렇게 지금 벽걸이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로 나오시면 2층 테라스예요. 너무 좋습니다. 자, 2층의 모습 테라스고요. 청계산 자락이 파노라마 view로 보여지는 아주 시원하고 멋진 모습이고요. 우리 그 전원마을도 보이고 청계산도 보이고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전망이 아주 굉장히 예술인 주택입니다. 세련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우리 주택은요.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있으며 대하초등학교가 약 3km 거리로 어린 자녀들이 초등학교 통학이 가능합니다. 자녀들하고 실거주하시기 매우 좋은 주택이고요. 국수전철역은 약 5km 정도 거리고요. 하남 스타필드는 한 20km 거리, 잠실 기준 서울은 약 40km 거리로 전원 생활을 하시면서 서울 출퇴근이 가능한 우리 주택 적극 추천드립니다. 고급스럽고 멋진 세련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주택 서둘러 답사 권해드리고요. 주택사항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좌측 상단의 매물번호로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명품전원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